GOODTV가 민족 대명절인 추석을 맞아 다양한 특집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국민 트로트 가수 하춘화 토크쇼부터 온 가족이 함께 보는 명화 삼손까지 시청자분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마련했는데요. 김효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GOODTV가 민족 최대 명절인 추석을 맞아 가족과 함께 집에서 보기 좋은 프로그램들을 대거 선보입니다. 우리 사회 유명 인사들이 지금의 나를 있게 한 아버지를 회상하는 토크쇼 아버지 나의 아버지. 이번 추석엔 국민 트로트 가수 하춘화 씨가 출연합니다. 트로트 여왕 하춘화 씨는 데뷔 육십 년 차 가수로 여섯 살에 데뷔해 지금까지 이천오백 개가 넘는 곡을 발표했고 팔천오백 회 이상의 공연을 한 자타공인 국민 가수입니다. 특히 사 년 전 별세한 부친 하종호 씨와 함께했던 소중한 추억들을 털어놓을 예정입니다.
늘 있어요. 숨 쉬듯이. 저가 아버지예요. 그 말이 항상 옆에 계신다는 얘기거든요.
예.
저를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그 얘기하고 싶어요.
예.
북적이는 영화관 대신 가족들과 함께 집에서 오손도손 둘러앉아 보는 GOODTV 시네마도 준비됐습니다. 성경 속 힘센 영웅 삼손의 일대기를 그린 영화 삼손과 십육 세기 유럽 타락한 교회와 맞선 마틴 루터의 삶을 담은 영화 마틴 루터. 영화 마틴 루터는 독일의 종교개혁자이자 신학자인 마틴 루터의 일대기를 담아낸 작품입니다.
Martin Luther, are you the author of these writings?
I am.
Do you recant what you have written here?
To renounce these writings would be unthinkable, for that would be to renounce accepted Christian truths.
예수님의 생애를 증거하는 복음 전파 시리즈 마태복음과 마가복음도 시청자들을 찾아갑니다. 영화 속 마태, 마가를 통해 예수님의 가르침과 행적을 돌아보는 은혜로운 시간이 될 것입니다. GOODTV가 야심차게 준비한 GOODTV 다큐 스페셜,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힌 성금요일, 속죄와 참회의 뜻으로 고기 대신 생선을 먹어야 하는 금요일의 어식 문화가 담긴 숨겨진 이야기를 슈퍼피시에서 살펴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따르는 수덜, 성탄절과 같은 축일에 금식을 하는 근 이백 년 전통을 가진 수도원은 양어장을 앞다투어 짓기 시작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의 수난을 기리는 의식이 성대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날 이곳 사람들의 식탁은 물고기로 채워집니다. 물고기와 그리스도, 그 뒤에 숨겨진 위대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일제강점기 시절 러시아로 강제징용됐지만 독립 후에도 고국에 돌아오지 못한 실향민들의 가슴 아픈 이야기를 담은 잊혀가는 역사를 되짚어보는 시간. 더 늦기 전에도 시청자들에게 뜻깊은 시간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자세한 시청 시간 안내는 GOODTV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GOODTV NEWS 김효미였습니다.